자, 민주당 원내대표께서 얼마 전에 일 주택자 종부세 폐지에 대해서 주장을 하셨죠. 어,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어, 처음에 헤드라인 보고 뭐지? 뭐 정부하고 여당에서 발표한 건가 했는데 민주당, 게다가 원내대표가 말씀을 하셨는데 곧바로 이에 대해서 야당 민주당에서는 진화에 들어갔죠. 어, 당사자의 개인 의견인 것 같다. 어, 우리 당에서는 이렇게 정한 게 없다라고 해서 지금 현재는 해당 이야기가 쏙 들어갔어요. 별다른 이슈가 없는데 그래도 나름 좀 신선했어요. <laughs> 그리고 이제 일제 실현 여부하고는 상관없이 이게 어떤 영향을 좀 미칠 수 있을지 한번 뭐 제 개인적인 생각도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매경 이코노미 기사하고요. 오월 십일자에 나온 기사, 그리고 하나를 좀 더 볼게요. 어, 여기 그 다음날 이제 동아일보에서는 일 주택자 종부세 폐지에 대해서 어, 야당 지도부가 이제 엇박자를 내고 있다. 그러니까 당론은 아니다. 어, 요, 요렇게 일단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 우리 입장에서는 뭐 그냥 한번 좀 이렇게 그냥 공식적인 이야기는 아니라 나왔던 건가 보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보겠습니다. 어, 지난 구일, 그러니까 오월 구일입니다. 박 원내대표가, 박찬대 원내대표이시죠. 언론과 인터뷰에서 종부세와 관련해서 아무리 비싼 집이라도 일 주택이고 실제 거주한다면 과세 대상에서 빠져야 된다. 이때 과세 대상이라는 건 뭐냐면 종부세다. 야, 깜짝 놀랐어요. 음, 뭘 깜짝 놀랐냐면 듣자마자 야, 이거 그렇지 않아도 지금 똘똘이 한두 채로 몰리고 있는데 더 몰리겠구나. 그럼 더 몰린다면은 그 뒤로 어떻게, 어떻게 시나리오가 갈까 하면 쭉쭉쭉 해보니까 어우, 이렇게 되더라고요. 자, 이 내용, 이 발언은 당시 이제 문재인 정부 종부세 세율과 공시가격 현실화율을 올려서 실거주 일 주택자까지 과도한 세금 부담을 지게 된 거에 대해서 바로잡겠다는 취지로 보이는데, 에, 이제 그 당시 문재인 정부하고 지금, 에, 윤석열 정부인데 이제 그 다음까지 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는 그때랑 좀 다르다라는 거를 좀 하려는 것 같습니다. 사실 문재인 정부 당시 종부세 과세가 이제 민주당의 어떤 핵심 부동산 정책 중에 하나였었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언급이 적잖은 파장을 일으킬 것으로 보이고, 아까 살짝 봤듯이 그 다음날 곧바로 민주당에서는 이제 좀 진화에 나선 거죠. 자, 실제 그런데 이제 이재명 대표 같은 경우에, 민주당 대표 같은 경우에 대선 후보 시절 일 주택을 오래 보유한 저소득층하고 노인 가구의 종부세 납부를 연기하겠다는 공약을 제시하기도 했다. 사실 지금 오 년 이상 보유하고요.
그리고 만 육십 세 이상, 어, 연세가 있으신 분들은 일 주택자인 경우에 단독 명의라면 추가세액 공제에서 최대 팔십 퍼센트까지 가능합니다. 그런데 그 당시 이제 이재명, 어, 대표는 종부세 납부를 연기하겠다. 그러니까 이제 <laughs> 안 받는 건 아닌데 좀 이연시켜가지고 나중에 받겠다, 이런 공약을 제시하기도 했었죠. 자, 그런데 여, 지금 이제 원내대표가 말한 거는 여기에 대해서 아예 종부세 과세 대상에서 제외하는 방안까지 나왔기 때문에 아주 이게 좀 약간 쇼킹했던 그런 거죠. 그럼 현재 일 주택자 같은 경우에는 얼마까지 종부세를 안 냅니까? 공시가격 십이억까지. 공시가격 십이억이니까 대략 시세로는 한 이십억 정도 되는 거겠죠. 그런 경우에는 종부세 안 내고 그걸 이제 넘어서면 이제 내는 건데, 그런 경우에 그러니까 아주 고가주택 이십억, 삼십억 하는 것들이라도 실거주를 한다면, 요게 핵심입니다. 실거주를 한다면은 종부세를 면제하자는 게 박 원내대표의 생각이라는 거죠. 어, 특히 이제 왜 이런 말이 나왔냐면, 종부세가 이제 재산세하고 이제 중복되는 이중과세라고는 문제가 계속 나오고 있다는 거죠. 집값 급등으로 투기와 상관없는 일 주택자까지 왜 세금을 내야 되냐 이건데, 자, 제 개인적인 의견은, 제 개인적인 의견은 종부세는 저는 이중과세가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이제 계산 과정을 보면 종부세 계산을 할 때 재산세 과표분에 대해서 그걸 빼주게 되어 있는데, 그냥 저는 심플하게 생각을 해요. 뭐 모르겠어요. 제가 뭐 어떤 법학 전문가도 아니고 일개 개인이기 때문에 그럴 수는 있는데, 어찌됐든 과세 대상이 하나인데 거기에 대해서 재산세 나오고 종부세 나온 거 저는 이중과세라고 생각합니다. 제 의견입니다. 종부세를 내는 일 주택자 수는 문재인 정부가 출범한 이천십칠 년 삼만 육천 명에서 이십이 년 이십삼만 오천까지 올라나갔고, 백오십일억 종부세에서 이천오백육십이억까지 약 열일곱 배가량 폭주했죠. 엄청났습니다. 엄청났어요. 그래서 윤석열 정부가 이제 공, 기본 공제 금액 십이억을 올리고 공시가격 현실화율을 인하하고, 어, 막 구십오 퍼센트, 백 퍼센트까지 가려고 했었어요. 이제 그걸 이제 육십 퍼센트까지 내렸었죠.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 같은 경우에 십일만으로 줄이긴 했지만 전체 과세 인원의 이십칠 퍼센트에 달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나오니까 이제 진성준 정책위 의장, 어, 개, 이, 이분이 이제 요, 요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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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원내대표의 개인 의견이다. 그래서 이제 바로 이제 진화에 들어갑니다. 어, 확대 해석을 경계했다. 박 원내대표의 그 말씀은 보도를 통해서만 봤지 어떤 당내에서 관련된 정책적 검토는 없었다. 예, 그래서 이제 왜냐하면 민주당 입장에서는 이제 보유세 같은 경우에 특히 이제 부동산 세금에 대해서 민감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제 조금 더 봐야 될 것 같아요. 어, 그래서 곧바로 그 내용을 좀 보도록 하죠. 자, 이 내용입니다. 그래서 조금 더 보면은 당에서 그와 관련된 논의는 없었다. 당에서 심도 있는 논의가 필요하다. 아무리 비싼 집이라도 실제 거주한다면 이거 빼야 된다는 것에 대해서는 이제 부정적이다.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래서 그 밑에 내용은 비슷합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대해서 만약에, 어, 저는 한 일 년 정도 지나면, 일 년 정도 지나면은 이 다시 부동산 세금이 또 이제 막 이슈가 되고 그럴 것 같은데, 왜 그러냐면은 이 년 후에 지방선거 있죠. 이제 삼 년 있으면 이제 대선이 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재정학 이론에 보면은 중위 투표자의 정리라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양극단에 진보, 뭐 보수 이렇게 펴-, 어, 자기 색깔을 위해서 가는, 가는데 평소에는 그렇게 가는데 선거 때가 가까우면 이게 좀 정책이 약간 비슷해져요. 이게 주, 중위 투표자 정리. 이게 너무 극단으로 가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근데 하, 저는 이제 뭐 정치에 대해서는 잘 모르니까 함부로 말씀 못 드리는데 이제 또 지지자들의 어떤 원하는 게 그런 게 있기 때문에 여당이든 야당이든 그쪽에 대한 의견을 아예 무시할 수는 없을 것 같다. 어, 그래서 여기서부터는 좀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자, 만약입니다. 만약, 만약 일 주택자고 실거주했는데 종부세가 폐지가 된다면 어떻게 될 거냐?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다주택자들 어떻게 할 것 같아요? 다 정리하고 하나로 가겠죠. 이 하나가 어떤 거예요? 똘똘한 한 채가, 한 채로 가, 가, 가려고 하겠죠. 자, 그러면 영에서 일로 가려는 사람은 어디, 어디로 갈 것 같아요? 똑같아요. 자기가 살 수 있는 것 중에서 가장 좋은 거 살 거예요. 자, 일 주택자에서 일 주택 갈아타기 하는 사람 어떻게 갈 것 같아요? 마찬가지예요. 또 똘똘한 거 갈 거예요. 그래서 다 똘똘이로 가려고 할 거다. 다 똘똘이로. 자, 그러면 현실적으로 나는 똘똘이로 가고 싶은데 가지고 있는 어떤 재산 수준이나 그런 게 다 다르잖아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여기가 서울이에요. 이게 한강이야. 그럼 여기 이제 서초, 강남, 송파, 그리고 용산 이렇게 있지 않습니까? 대충 어딘지 아시겠죠? 어. 자, 그러면은 이 똘똘이 한 채 선호 현상이 심해지면 심해질수록 여기 집값이 어떻게 될까요? 엄청 오르겠죠. 맞죠? 자, 그럼 여기 있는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에요? 다주택자가 있어 없어요? 많이 줄어들겠죠. 왜냐하면 이제 일 주택으로 가야 되니까. 자, 그러면 다주택자 수가 줄어든다는 것은 무슨 말이에요? 전세나 월세가 없다는 얘기지. 이 사람들이 보유하고 있었던. 맞죠? 자, 그러면 어떤 사람이 서초에 한 채가 있어요. 그리고 옆에 있는 동작에 또 한 채를 가지고 있어서 두 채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두 채. 그래서 이거는 전세나 월세를 주고 서초에서는 실거주를 하고 있었어요. 아니면 자기는 다른 데서 실거주하고 서초도 임대, 동, 동작도 임대를 주고 있었죠. 그런데 아까 기사에서 뭐가 있었어요? 전제 조건이 일 주택자고 실거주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걸 잘 보라 그랬잖아요. 물론 아직, 물론 이게 실행이 되고 그런 건 아닌데 아무리 비싼 집이라도 실제 거주한다면, 이게 핵심이라니까요. 실제 거주한다면 그럼 어떻게 되겠습니까? 집주인이 그래? 이리 들어가 버리죠. 그럼 이거 내가 실거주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외곽에 있는 이 똘똘이가 아닌 비똘똘이 같은 경우는 이제 물건이 다 없어지는 거예요, 이제.
어디에 있든지 간에. 자, 그러면은 나는 외곽에 있는데 나도 이쪽으로 오고 싶은데 내가 이쪽으로 오려면 돈을 모아야 되니까 여기에 따는 내가 집을 사기 싫은 거예요. 그러니까 집을 사기 싫으니까 뭘 해요? 전세나 월세로 갈 건데 월세는 비싸니까 전세를 갈 거 아닙니까? 근데 전세 물건이 있어 없어요? 없죠. 그럼 이제 전세, 월세 폭등할 거예요. 그럼 이 사람이 이제 고민되겠죠. 이제 미쳐버리는 거죠. 야, 내가, 내가 지금 당장 살 돈은 없는데, 근데 내가 여기 외곽에 있는 거 이걸 지금 사야 되냐? 아니면 어떻게 해야 되냐? 근데 그러다 울며 겨자 먹기로 밀려가거나 아니면 매수를 하게 되겠죠. 자, 그렇게 된다면 정말 나중에 아주 길게 봤을 때 전 국민들이 내가 살고 있는 지역에서 그냥 일 주택자만 딱, 일 주택만 딱 보유하고 있으면은 굉장히 어 뭔가 이상적이고 바람직한 그런 모습으로 갈 수도 있긴 있어요. 아니, 그런데 세상에 그런 세상이 어디 있습니까? <laughs> 너무 약간 유토피아적인 거잖아요. 아니, 아, 아니 누구나 다 마찬가지로 나도 내가 갖고 있는 거에서 조금 더 좋은 거 사고 싶고, 이왕이면은 누가 봐도 좀 오래되고 좀 교통 불편하고 그런 거는 내가 선뜻 매수하기 불, 불, 불안하잖아요. 집값도 떨어질 수도 있을 것 같고. 그러니까 오히려 이게 장기적으로 보면은 자산을 많이 갖고 있는 분한테 더 오히려 유리한 그런 상황이 돼버려요. 자, 그리고 이제 또 제 소설인데 오늘 소설 많이 쓰죠. 분위기가 있어요. 분위기, 심리. 이 투자에 있어서 심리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자, 이쪽 지역이 그렇지 않아도 비싼 지역인데 만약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똘똘이 한 채가 더 심화되는 현상이 나오면은 이쪽의 전반적인 분위기가 다 비싸져 버릴 거예요. 그럼 여기 계신 분들은요, 어, 만약에 기사에 나온 것처럼 종부세를 아예 대상에서 없애준다 하더라도 미처 못 파는 분들 계실 거 하잖아요. 맞죠? 이 주택, 삼 주택 유지하는 사람들. 이 사람들 세금 엄청 나올 겁니다. 그래버리면은. 이제 그런 사람들이 이제 문제가 되는 거죠. 요 정도 선에서 진화가 됐으니까 당장은 뭐 우리가 신경 안 써도 되긴 하는데, 이런 말 자체가 나왔다는 게 이제 앞으로 선거가 계속 있고, 에, 특히 개인적으로는 이 년, 삼 년 정도 지나면은 지금 공급이 너무 없기 때문에 어떻게 될지 좀 잘 모르겠어요. 음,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또 계속 좀 이슈가 되지 않을까 이 생각이 듭니다. 그럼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여러분들 생각을 한번 댓글로 남겨주십시오. <laughs> 예, 이런 경우 내가 좀 리스크를 좀 줄이고 이런 거에 있어서 내가 어, 어떤 별 최소한 영향을 안 받으려면은 이미 그 포지션을 빨리 가버려야죠. 내가 할 수 있는 여력 내에서. 너무 또 이제 영끌해가지고 대출 많이 받아서 허덕이시면 안 되고. 이해되시죠? 예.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한 내용도 조금 더 구체적으로 나오거나 다른 새로운 소식이 나오면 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